아, 왜 우리 팀 안 도와줘? 레드 먹어야 돼. 뭐야? 누구지? 야,
민서야, 목사님이야. 이번에 수련회 같이 가자고 얘기하라고 전화했어.
좀만, 좀만, 좀만. 아, 많이 남긴 했는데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아, 이건 반말인데. 뭐 어찌됐든 이번에 수련회 날짜 알고 있는 거지, 민서야?
좀만 버텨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좀만, 좀만, 좀만.
그렇지, 그렇지. 7월 30일부터 8월 3일까지니까 거의 다 온 거 맞아.
아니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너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너 지금.
아, 어디로 가냐면 이번에 천안에 숲들레 자연 캠핑장이라고 진짜 시설 좋은 데 있거든? 아마 수련회 장소 갔던 중에서 제일 역대급으로 좋을 거야.
너 지금 돈 얼만큼 있어?
돈? 아, 회비 말하는 건가? 아, 회비는 4만 원이거든? 이게 절대 비싼 게 아니야. 이번에 좋은 기회니까 우리 함께 꼭 같이 가자.
아, 좀 기다리라니까. 지금 굴 먹고 있어.
아, 민서야, 이게 목사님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그래. 수련회 갈 수 있는 거 맞지? 대답 좀 해줄래?
야, 게임하냐? 야, 누가 정글을 그렇게 하냐? 이러니까 팀이 지지 임마. 아, 나와, 내가 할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내가 한다고.
아, 아니.
아, 나오라고.
아, 주아구나. 주아야, 민서 이번에 수련회 가는 거 알고 있지? 네가 좀 얘기 좀 해라. 민서 같이 갈 수 있는지.
아, 김주아, 건들지 마봐. 이거 랭게임이란 말이야.
내가 한다고!
아니, 너 나보다 못하잖아. 진짜 건들지 마. 이겨야 된다고, 이 판.
진짜 넌 정글의 기본을 몰라. 나오라고. 나와, 나와.
너 이제 이길 수 있지? 이길 수 있지?
아, 이길 수 있어. 아, 좀 그만 말해. 좀 내가 보여줄게.
아, 이거 쌍으로 왜 그러지? 그래. 이번에 수련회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은혜 받을 수 있을 거야. 우리 꼭 같이 가자고 얘기 좀 해줘.
아, 내가 너보다 잘한다고.
아, 주아, 이거 랭.
<laughs> 나보다 잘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타워만 돼.
잠깐만.
아, 잠깐만. 랭게임이라 했나?
아, 저, 아, 이거 좀 아니잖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너 어디가?
경민이한테 전화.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야, 야.
여보세요. 민서야? 민서야? 여보세요? 민서야, 여보세요? 민서야? 민서야?
아, 죽었으면 김주아 해결하고 가야지. 아, 진짜 아까 전화했던, 어? 아직도 안 끊겼나? 여보세요?
민서야.
혹시 누구세요?